육하, 안녕하세요, 육갑입니다. 이번 영상은 썸네일을 보셨듯이 바로 이청용 선수에 대한 영상입니다. 드디어 약 11년 만에 영국, 독일을 거쳐 다시 한국 프로 무대에 복귀가 성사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청용 선수의 새로운 팀은 FC서울이 아닌 바로 울산 현대가 되었습니다. K리그 복귀 시 서울과의 우선 협상은 결렬이 되었고 전북도 막판 영입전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오랜 기간 공들인 울산이 결국 블루드래곤의 마음을 훔쳤죠. 울산의 관계자는 구단에서 측면을 더 보강해야 한다는 생각, 고민을 하고 있다. 이청용 선수에게 관심이 있는 건 사실이다. 이미 검증된 자원이다. 1년 반 전부터 지켜보고 있었다. 라는 인터뷰를 했었죠. 지금 울산 같은 경우는 전 시즌 2선의 핵심이었던 김보경이 이탈을 했고 국대 승선까지 했던 이동경도 미국 무대 진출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당장 1군에서 쓰일 S급 2선 자원이 부족했죠. 하지만 이청용의 영입으로 인해 정말 큰 힘을 얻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과거의 이청용 스타일은 측면에서 드리블이나 개인기를 통해서 측면 돌파를 정말 잘했다면 지금은 중앙 측면 가리지 않고 10번 롤, 즉 playmaking을 할 수 있는 선수가 되었죠. 오히려 패스나 경기 운영은 더 노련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진짜 울산이 원하던 영입이라고밖에 할 수 없죠. 그리고 울산 팬들은 정말 행복할 일이지만 반대로 서울 팬들은 기성용에 이어 이청용까지 놓치니 서울 프런트에 대한 불신과 분노가 또 차오르겠죠. 아직 이청용 개인과 서울 간의 위약금 문제가 남아있지만 이청용이 울산에서 뛰는 데에는 지장이 없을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위약금 금액도 기성용 선수 사건처럼 그렇게까지 큰 금액은 아니라고 하네요. 어쨌든 블루드래곤만은 K리그에서 볼 수 있어서 다행이긴 합니다. 당분간 코로나 때문에 리그 일정도 밀려서 무리하게 바로 실전 투입은 안 해도 되니까 천천히 몸 잘 만들어서 이번 시즌 K리그에서 좋은 모습 봤으면 좋겠습니다. 울산의 이제 주니오, 이청용, 윤빛가람 조합은 정말 궁금하긴 하네요. 과연 이번 시즌 전북을 막아낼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봐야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칠게요. 울산 팬분들 축하드립니다.